한편 기독교 시민단체 샬롬을 꿈꾸는 나비 행동은 대한민국 구성원 모두가 세월호 참사 사고에 책임을 느끼고 의식개혁운동을 일으켜야 한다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샬롬나비는 성명에서 세월호 참사는 침몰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실태를 여실히 보여주었다며 우리는 이 어처구니 없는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대한민국 구성원 모두가 함께 사고 대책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샬롬나비는 또 우리 국민이 서로 삿대질하는 비난을 멈춰야 한다며 국민 모두가 사고에 대한 책임의식을 갖고 사회 속에서 안주해온 관행과 의식을 바꾸는 데 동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샬롬나비는 이어 정부에 대해 생존자와 희생자 유가족에게 정당하게 배상하고 적절한 치유를 지속할 것과 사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철저한 재난안전 시스템을 구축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교회는 유가족들의 치유를 위해 기도하고 정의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솔선해야 한다며 한국교회의 회개와 반성을 촉구했습니다.